오늘 특강은 맹자를 하겠습니다. 맹자. 어, 미유인이 유기친자야며 미유이 이후 기 군자야니라 이렇게 됐네요. 어질면서 인, 미유인, 어, 어질면서, 어, 어질면서 어버이를 버리는 자는 없다. 어, 부모께 효도하는, 효도 안 하는 자는 없다. 말하자면 어, 어버이를 버리는 자는 없, 있지 아니하며 어질면서 어버이를 버리지 않는 자는 있지 않다. 이렇게 어진 사람은 에, 부모를 버리는 자는 없다 이거죠. 의로우면서, 의로우면서 미유의희 후기군자야니라. 어, 미유의휴 후기군자야니라. 의로우면서 그 임금을 뒤로 돌린 자는 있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맹자가 얘기를 했네요. 어, 의로, 의, 의를 지키는 사람의 의로운, 어, 옳은, 옳은 의, 옳은 의, 의를 지키는 사람이 임금을, 어, 뒤로 돌리는 자는 있지 아니하다. 어, 뒤, 뒤로 돌린다. 어, 말하자면, 어, 어, 못되게 얘기한다든가 임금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겠죠. 뒤로 돌리는 자는 없다. 뒤에서, 어, 뒤, 뒤로, 어, 앞에서는 아첨하고 뒤에서는, 음? 욕하고 이런 자는 없다 그 말, 말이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 물론 임금이 잘못하는 게 있으면은 욕을 해서는 안 되죠. 뭐, 에, 바른 말을 해서, 어, 임금님이 의로, 음, 그건 의롭지 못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 우리나라의 임금, 저 대통령이 잘 못하는 게 있지만, 에, 그걸 비난하고 욕할 것이 아니라, 음, 가짜 뉴스나 퍼뜨리고 이럴 것이 아니라, 에, 의로서 이거 이러, 이러이러하니 이건, 에, 에, 대통령이 잘못하는 거 아닙니까? 하고 이렇게 요새 뭐 유튜브가 발전해서 얼마든지 얘기해요. 그런데 유튜브 그냥 마음대로, 에, 뭐 자유가 있다. 이 뭐, 예? 뭐, 이, 뭐, 이, 그런 자유를 내세우면서, 예? 그 가짜 뉴스를 퍼뜨린다든가 가짜 말을 한다든가 이런 거는 안 되지요. 어, 정당한 말을 하고, 어, 좋게 얘기해서 어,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째서 나쁠 것 같다. 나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나쁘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예, 이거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예, 그렇다고 해서 그 대통령이 뭐 그대로 말하는 대로 따라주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상당히 의로운, 의로라는 게, 의라는 게 상당히 미요의, 예, 미로, 의가 상당히 중요하다. 어, 우리가, 어, 저 대통령을 모실 때, 어, 정중하게 이건 이러이러해서 잘못된 것 같다. 요새는 보면 그냥 뭐 자기 다 잘났다고 그냥, 응? 그 대통령도 뭐 막 들여 까고 뭐 그러는데 그래서는 안 되지요. 어버이를 들여 까면 되겠어요? 말하자면. 예? 어지, 어지른 사람은 어버이를 버린 자는 있지 아니하며 어버이를 버리지, 어버이를 모시지 않는 자는 없다 이거죠. 어버이를 어진 사람은 다 그와 마찬가지로 어, 의로운 임금, 임금은 음, 뒤로 돌리는 자는 없다. 뒤에서 욕하고, 어, 뒤에서 비난하고 이런 건 안 된다 이거죠. 어, 또 왕은 역할인이시니 하필말이 있고 왕은 오직 인의를 말씀하며 그칠 것이지 어찌하여 반드시 이익을 말씀하시 하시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옛날은 그렇겠지요. 옛날은 그렇겠지만 지금은 아, 인의를 말씀하면 좋죠. 인의, 인의로 다스리는 건 에, 국가가 발전하는 거죠. 어, 어지, 어짐으로서 다스리는 건 국가 발전하는 거고 지금 현재에 있어서는 어, 이익을 말 안 할 수가 없어요. 이 경제 시대니까, 경제 시대니까, 어, 요새는, 어, 경제를 얘기 안 하면, 경제를 얘기 안 하면, 이익을 얘기 안 하면 할 수가 없는 거죠. 경제는 이익이니까, 어, 경제를 얘기해야죠. 대통령 얘기, 요거는 우리 지금 현재 대통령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인의로서, 어, 말하는 건 좋지만, 어, 그치지. 어, 인의로 말하는 건 좋지지. 어, 이익을 말씀하시오. 이익, 어찌 이익을 마치야. 이익, 이익됨을 얘기할 것이냐 이거죠. 음, 이익만 얘기하면 된다. 어, 그러나 지금 현재에서는, 어, 이익을 얘기해, 아, 말, 말하지, 말할 수, 말해야 된다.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지금은 현대에서는 각각 국가, 국가 사이에도 이익을 따지고 요새는 그, 음, 어, 대통령 트럼프가 돼가지고 미국의 대통령이 자기 나라 이익만 따지고, 예, 약소한 나라들은 그런 거 생각 없이 그냥, 예?
어, 서로가 합의점을 찾아야 되는데 관세를 올려가지고 그냥 자기 나라만, 에? 그냥 이익되게 하고 조금 저기 한 건 내려치고 이러면은 안 되죠. 그거는 인의가 아니죠. 그거는 그럼 결국은 거기도 지금 미국도 많은 데모들을 하고 그러잖아요. 음, 그건 인의가 아니기 때문에 인의로 다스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어, 맹자견에 회왕하신데 왕이 이보소상이러니 고홍 안미록 왈 현자는 연락차호이까. 맹자께서 양 회왕을 보시되 왕이 늪가에 서서 큰 기러기와 사슴을 돌아보면서 현명한 사람 역시 이런 것을 즐깁니까? 하고 얘기를 하니까 어, 어, 맹자대와 현자 이후에 낙차니 불현자는 수유차나 불락이이다. 맹자 대답하여 말하기를 어진 사람이 된 후래야 이런 것을 즐길 수가 있다. 어질지 않는 사람 비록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즐기게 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 어질지 않는 사람은 어, 말하자면 노여움과 에? 시기와 질투 이런 것이 많은 사람은 어질질 않잖아요. 그런 사람은 어질지 않다 이게. 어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즐기는 것 수도 없지만 즐기지도 않아요. 음, 그 사람은 오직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에? 잘못되고 자기가 잘 되게 될까 이런 생각들만 하고, 에? 자기가 욕을 하고 뭐 이렇게, 에? 그래 그렇게 그거는 어, 그 어진 사람이래야 어진 사람이래야도 즐길 수도 있다. 즐겨, 즐길 낙, 낙차니, 예, 저게 낙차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네요. 그 어진 사람이래야 된다. 어, 한마디로 어진 사람이래야 즐길 수도 있고 구경도 하고 그러는데, 음, 그, 그런데 그걸 못한다 그런 얘기죠. 시기와 질투와 욕심이 많은 사람이 그런 거 돈 들어가는 거 하겠습니까? 안 하지. 어? 예, 즐기겠어요? 사생기고 뭐, 예, 그런 걸 즐기겠어요? 지금, 어, 뭐 저는 뭐 나이가 먹어서, 에, 즐기고 싶어도, 어, 즐기지 못합니다. 왜? 나이가 먹으니까 다니기도 싫고, 응? 집에만 그냥 있고 싶고 책이나 보고 이런 거 하는 거지. 그래서 그렇지 않는 사람들, 에, 돈도 없고, 에, 여유 있게 사는 것이, 에, 즐겁게 사는 것이 좋다. 어진 사람은 어진 사람이래야, 에, 즐길 수도 있다. 어진 사람이 어질지 못하면 즐기지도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오늘은, 어, 여기까지, 어, 하겠습니다.